예, 유철환 위원장님.
네, 말씀.
저희 아까 모두 발언하실 때 우리 국민권익위가 국가 청렴도 향상을 위한 반부패 청렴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
예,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신 게 맞죠? 그리고 아마도 이런 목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존경하는 강훈식 의원님께서 뒤에 앉아 계신 공무원분들의 배우자분들께서는 300만 원 정도 되는 명품백을 받아도 되는지에 대해서 답변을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냥 처벌 조항이 없다 수준에서만 답변을 하시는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 좀 바꿔서 답변하실 의향 있으십니까?
아, 예, 같은 입장입니다.
그대로시죠? 예.
예,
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 대통령의 이 권한에 과연 이 명품백이 얼마만큼 이 연관이 있을까에 대해서 이제 이 직무 관련성이 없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신 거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근데 2017년에 권익위 해설집 판례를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청탁금지법의 제정 취지가 직무 수행의 공정성 확보라는 점을 고려할 때 사회 일반으로부터 직무 집행의 공정성을 의심받게 되는 여부가 직무 관련성 판단 기준이다. 그리고 24년 해설집도 나와 있습니다. 청탁금지법상 직무 관련성의 의미의 항목에서도 직무 수행의 공정성을 의심받게 하는 금품 등의 수수 금지하고 있는 것이 입법 취지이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청탁금지법상의 직무는 법령상 관장하는 직무 그 자체뿐만이 아니라 그 직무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행위 또는 관례상 사실상 소관하는 직무 행위. 그러니까 최종적이고 독자적 결정권이 없지만 결정권자를 보좌하거나 의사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행위도 포함된다. 이렇게 아주 포괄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런데도 우리 대통령의 직무가 아까 보여주신 것처럼 최재형 목사가 뭐 보훈부에 이장을 하느니만 얘기할 때 그렇게 넓은 권한을 갖고 있는 대통령의 직무상 연관성이 없다라고 판단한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위원장님께서는? 이거 좀 문제가 있죠?
어쨌든 같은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답이 돕니다.
예, 예.
그죠? 이게 답을 정해놓고 오셔가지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 MBC PD수첩에서 만 19세 이상 남녀 1000명한테 이 설문조사 해봤더니 권익위 종결 처리에 대해서 타당하지 않다가 70%예요. 타당하다가 27%. 예? 권익위 결정이 우리 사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69.8%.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전에 위원장님께서도 우리 뒤에 계신 공무원분들 배우자가 받으면 된다 안 된다에 대해서 대답을 잘 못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게 아주 웃긴 업무 보고 자리가 됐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의결서에 보시면 판단이 두 개가 있었죠. 아까 우리 권익위가 예비적 판단으로 이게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이제 보셨어요. 그죠?
예.
그렇죠. 우리 아까 PPT도 한번 띄워봐 주세요. 이게 아까 전에 판단을 한 적이 없다라고 오전에 김남근 의원님께서 질의하실 때 부위원장님께서는 판단 안 했다 그랬다가 나중에는 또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우리는 이게 대통령 기록물이다라고 판단했다 이렇게 한 거 맞으시죠?
다시 질문을 다시 예.
그러니까 아까 말이 오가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이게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판단한 적이 없다라고 했다가 우리가 자체적으로 권익위가 예비적 판단으로 이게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판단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 맞으시죠?
그것은 아까 우리 부위원장님이 답변하신 것 같긴 한데,
자, 우리 부위원장님께서 뭐 누가 됐든 답변해 주실 수 있는 분이 하세요.
예. 예.
저 이제 기사 하나 읽겠습니다. 7월 10일 기사고요. 정승용 부위원장은 9일 정부 서울청사 브리핑에서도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만 특이하게 그냥 수수하는 그 순간 바로 소유권이 국가에 귀속되도록 돼 있다 라고 주장만 반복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체적인 법제처에 의뢰해가지고선 받은 것은 아니지만 자체적으로 대통령 기록물이다라고 판단하신 건 맞죠?
대통령 기록물로 단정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명품 가방이 대통령 기록물인지 아닌지 뭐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판단을 하시다가 업무 보고가 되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였으면은 의결서에 올라가지도 말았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올릴 거였으면 법제처에 의뢰를 해가지고선 제대로 된 해석을 받았어야 되는데도 올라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추가 질의하면 명품백 받으신 거 한두 달 사이에 추가로 받은 고가 화장품, 고가 위스키, 책 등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보십니까? 아닙니까?
그건 판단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냥 질문 안 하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예비적 판단을 하신 상태에서 갑자기 업무 보고 오셔가지고 그게 이제 번복이 되는 모습이 좀 보기 안 좋은데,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얘기를 하신 상태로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 대통령 부가 살던 아크로비스타 이웃 주민이 우리 이웃 주민께서 재활용품 분리수거장에서 최재형 목사가 우리 김건희 여사한테 줬던 저서 8권 중 4개 습득했어요. 이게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반복적으로 서울 정부청사에서 저렇게 팻말까지 들고 나와가지고선 얘기를 하시던 분께서 그럼 나와서 한번 답변해 보세요.
이거 권위가 발표한 대로 기록물이라고 하면 김건희 여사 책 등 선물로 받은 거 이거 무단 폐기 아닙니까?
대통령 기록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 말씀하신 건 가정 판단을 했습니다. 소수 의견으로서 직무 관련성이 있다라고 주장이 되는 경우라면은 대통령 기록물이 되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무단 폐기가 됩니다. 그러나 저희가 판단한 것은 직무 관련성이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대통령 기록물이 아닙니다.
그러면 의결 오케이. 저기 예.
의결서에 그래 있습니다. 예.
어찌됐든 만약에 관련성이 있다 없다 뭐 이걸 떠나서 지금 얘기하신 대로 관련성이 있다고 하면 무단 폐기, 방치, 훼손 등 처벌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 맞으시죠?
대통령 기록물과 관련해서 처벌점은 이런 건 검토해 본 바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여하튼 대통령 기록물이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면 대통령 기록물이 된다까지는 저희가 명확하게 판단했습니다.
예, 김용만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의사진행 발언 잠깐만.
예?
의사진행 발언. 네, 1분인데.
1분 드립시오. 예.
지금 부위원장 답변 과정에서 짜증이 너무 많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위원장이 제재하지 않으면 앞으로 모든 위원회 운영 과정에서 저런 모습이 나올 거예요. 그 사과도 뭐 필요하지만 다시 저런 태도가 나오지 않도록 위원장 주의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거는 우리 이인영 의원님 말씀이 맞고, 그 우리 집행부 정부부처 답변하실 때 또 국민의 대표들이 뭐 여야를 떠나서 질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충분하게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